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보실 코인 바로 모나드 코인입니다. 모나드 코인 오늘 자료에서 삼십팔 점 칠 원 부근이죠. 예, 영 점 칠 퍼센트가량 이렇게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비트코인 시장 약간의 반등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어제자를 비교했을 때 거의 보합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실 모나드도 역시 보합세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모나드 코인 어, 지금 윗구간부터 해서 지금 칠십 원대부터 지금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때문에 질문들 좀 많이 주셔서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요. 어, 이 모나드 코인 지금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아직까지 밑으로 좀 하방 돌파 가능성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나드 같은 경우에는 아직 바닥 구간을 정확하게 다지고 있지 않고요. 어, 아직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죠. 지금 위쪽으로 크게 한 칠십 원대까지 쐈다가 그대로 주르륵 하고 이제 다 반납한 그런 부분이에요. 때문에 이제 아직까지는 이 모나드 코인을 섣부르게 여기가 이제 무조건 저점이다 하고 들어가기에는 조금 이르다, 시기상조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잠시 후에 이제 지표를 살펴보면서 이 윗구간부터 지금까지 좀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정확하게 지표를 보면서 이제 뭐 매도 목표라든지 매수 단가를 좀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앞서서 이제 비트코인 약간의 이 보합세에 있는데 어, 이 시황을 먼저 좀 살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주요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 비트코인이 연준 금리 인하 실망세에 천 달러 정도가 이제 벌써 좀 급락을 했다라는 뉴스예요. 이 내용을 조금 짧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금리 인하를 이제 했죠. 했는데 생각보다 좀 작았어요. 이제 원래는 영 점 오 포인트 정도 인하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만 이제 하락을 한 거예요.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금리 인하가 좀 덜 됐기 때문에 어, 시장에서 약간 실망을 했고, 어, 그와 동시에 조금 이 비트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다라는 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왜 비트코인 지금 기간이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냐. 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레버리지들이 이제 엄청나게 또 청산을 했어요. 원래는 이제 여름에 한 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 이제 사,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죠. 이 레버리지가 엄청나게 청산을 당하게 되면서 이제 시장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좀 마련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런 흔들리는 시장이 전체적으로는 지금 당장은 좀 힘-, 힘들겠지만 사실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훨씬 더 이 비트코인 시장에 좋은 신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모나드 코인 지금 지표로 돌아와서 다시금 살펴보게 되자면 어, 모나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상장했던 이래로 지금 보시게 되면 한 칠십삼 원, 칠십삼 점 구 원까지 좀 터치하고 밑으로 흘러내렸죠.
어, 근데 이제 이 상장했을 당시에 이 매수세가 좀 강하게 들어오긴 했어요. 거래량과 함께 좀 강하게 들어왔다가 지금 가격을 하락하는 데 있어서는 약간 거의 거래량 없이 그냥 주르르 흘러내리는 모습이었다. 그러니까 때문에 이제 좀 의미 있는 하락은 아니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알에스아이 역시 아직 사십사 보합권에 위치하고 있죠. 엄청난 패닉셀이 쏟아진 모습이 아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때문에 이제 모나드 코인 아직까지 완전한 모든 흐름이 끊겨서 영원히 바닥으로 내려가겠다, 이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왜 아까 이제 기존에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릴 때 이 바닥권 아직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모든 흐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이 정확하게 완전한 이 저점을 찍고 다시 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 타점이 좀 나오지 않았어요. 이 모나드가 워낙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 부분은 사실 시간이 지나서 이 저점을 좀 형성하게 되면 타점을 정해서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때문에 이 모나드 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밑구간부터 물려 계신 분들은 현재 지금 여기서 그냥 쉽게 매도하거나 정리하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저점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정확한 타점이 나오게 되면 그때 들어가셔서 물타기를 좀 진행을 할 거고요. 그 이후로 탈출 구간을 함께 이야기를 나눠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모나드 왜 이렇게 확신해서 말하냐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 포트폴리오 잠깐 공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 중에 한 명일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아, 보시게 되면은 저는 모나드 코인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워낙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기 때문에 저 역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거나 하지 않았고요. 보시게 되면 모나드 외적으로도 제가 이렇게 단타 코인 여러 개 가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 단타 코인들 언제 추천해줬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 방송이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방송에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함께할 수 있는 이런 소통방을 운영을 좀 한 거고요. 이 방 안쪽에서는 비트코인 관련된 호재 뉴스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매수가 매도가 제가 정확하게 지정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정을 한 코인들로 들어가셨던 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률 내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나는 혼자 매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냥 편하게 이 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전혀 없고요. 이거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고 이십사 시간 무료 대응해드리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네, 제 채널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더보기란에 제가 이 링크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크립토드림 급등정보 알림방이라는 이 창이 뜨게 돼요.
어, 클릭하시고 이 밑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이제 체크란이 조금 있는데요. 그래서 원하시는 서비스 조금 체크를 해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이 소통방 링크 발송을 해드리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제 여러분들 개인마다 이제 어, 이렇게 상담 필요한 종목 있죠? 이 종목명이랑 또 매수 단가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무료 상담 해드리니까요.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모나드 코인 정리 도와드리자면 여기서 지금 매도할 구간 전혀 아니다. 이제 타이밍 잡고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정확한 타이밍 알고 싶으신 분들 요 하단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